3, 2, 1, 5.
장기. 어? 중투됐어요. 최대한 다단히트를 활용하는 거죠. 스톱이 심해가지고 레이징 푸지도 깔아두고 톰손 이후에 아, 끄자 한 번 더 쓴 거였는데 이걸 또 탈출해? 그러니까 그리드가 판정이 들어가려고 할 때 퀵스를 누르면 마지막 때 안 잡혀요. 스피 쓸 수 있어. 페파 이미션도 마찬가지입니다. 처음에 이제 판정이 들어가려고 할 때 퀵스 쓰면 안 잡혀. 영권아 이거 어떻게 잡았냐? 풀피로 이겼는데? 그러니까 상대팀이 전판에 멘탈이 나갈만 해요. 이거 악마폴 입장에서. 왜냐하면 이게 스톡 때문에 일어난 일이긴 하거든. 근데 콤보 시간이 또 길게 끌긴 했어요. 악마폴이 버서커 상대로. 다른 캐릭터 아니고 버서커 상대로 콤보를 길게 끌었어. 차라리 빨리 박았어야 했는데. 어쨌든 영권아 잘했다. 아, 이거 레인저는 힘들 것 같긴 한데. 발톱 끌자! 이걸! 발톱 끌자! 컨디는 긴 대신 범위가 넓거든요. 이러면 아웃백하고 끌면서 중초됩니다. 이거. 방금 이후에 리벤지 빠지고 이것도 작파로. 스톡 심해, 스톡 심해. 아, 귀염성 무리였다. 잘하면 그 죽을 수도 있어요. 다크나이트가 너무 물몸이라 진짜 죽어? 와. 근데 한 콤 피긴 해요. 아이고야 오랜만이다. 반갑다. 한 콤만 하면 돼, 한 콤만. 픽잡 한다면? 아, 열파잡 안 됐다.
아, 이런 모르겠는데 블랙미러를 막아야 되긴 하거든요. 버서커 입장에서 블랙미러 막을 수 있나? 콤보 끝나고 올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이거 무리하다가 정바가 픽스 있었는데 무리하다가 <laughs> 다행이네. 내가 불미 오면 몰랐는데.
3.
그래도 대검아님이 창송이 제일 괜찮긴 해서 뒤에 있는 게 맞는 것 같긴 해.
일리가
아,
바티카
베메로 암제는 빡세긴 해요.
일리가 플레이
앤트니는 안 좋긴 하거든. 아, 이거 잡기도 받았다. 이거 피할 수 있나? 못 피할 것 같은데? 아, 못 피해요, 못 피해. 관계 이상. 아, 청명 안 됐죠.
일리가
시간이 가면 갈수록 블랙미러 또 오기 때문에 직접 되나? 아,
플레이
블랙미러 또 켰다. 이거 영건이가 갈래. 어? 창 스위칭 했으니까 죽이나? 수 있거든? 어? 끝났다. 바닥에서. 바닥에서 이걸 역전하네. 아니, 이걸 역전해. 어떻게 역전했어?
Fight.
어? 스톱? 아, 아유, 미상 아끼다가. 영건이? 영건이가 맞긴 해.
3,
너희들이 먼저 가야 돼.
Fight.
와, 얘 뭔, 아, 이거 또 걸렸네. 아, 반잡인데? 아, 이제 한 방에 터지거든요? 와, 데미지 봐봐. 와. 아, 귀찮끄자 크라우치로 피했네. 와, 이거 이렇게 잡아요? 맹용으로 진입하고 귀찮끄자. 존나 빠르네. 아, 영권이 장난은 캔슬하는 게 진짜 많다. 다른 장난은 좀 다른 것 같아. 이제 약간 메이트리로 예시를 들면 메이트리보다 뭐 캔슬하는 게 많네. 이런 거 봐봐. 이런 식으로 진입한다고? 뭐 당궁찬, 유심, 쿵, 뭐 귀찮끄이자 뭐 따라가기도 어려운데? 이게 캔슬이 워낙 많으니까 상대방들도 헷갈려하는 것 같아. 이런 것도 봐봐. 지열 어퍼가 된다? 아니, 장나가 캔슬이, 아, 저런 식으로도 되네. 아, 영권아, 이거 자꾸 틀리냐? 어? 풍손 이거 되거든요? 또 끄이자. 이거 어떤 식으로 콤보하냐? 끌고 오나? 작파 극딜? 죽이나요? 미쳤다! 와! 아니, 캔슬이 왜 이리 많지? 얘는? 다른 장나랑 다른데? 어? 에? 이거까? 에? 클랩까지? 끄잡하고 작파. 이것도 어퍼로 카운터? 어? 아니 뭐야 여기 뭐, 아니 뭐 어떻게 한 거야 콤보를. 아니 씨 뭐야 이것도. 아니 씨, 아니 이건 뭐야 얘. 뭔 캐릭인데.
뭔 캐릭이야 이게.